오픈AI가 드디어 ChatGPT를 넘어서는 새로운 AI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챗봇이 아닙니다. 코드를 대신 짜주고 오류를 자동으로 고치고 개발자의 업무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AI. 이제 진짜로 AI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게다가 이번 모델은 이름부터 다릅니다. 샘 알트먼은 말했습니다. 이건 챗GPT보다 더 나은 이름을 가질 거다. 그 말대로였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새로운 CODEX AI가 할 수 있는 일들, 왜 이게 GPT-5보다 더 충격적인지, 그리고 이 변화 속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세 가지 전략까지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5월 16일 밤, 전 세계 개발자들의 이목이 쏠린 가운데 오픈AI가 역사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새로운 코딩 AI 에이전트 Codex. 단순한 코드 추천 수준을 넘어서 AI가 개발자의 업무를 완전히 수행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Codex는 기존 GPT 모델이 아닌 코딩에 특화된 Codex 1, 그리고 최신 O3 모델 기반으로 설계됐습니다. 그럼 이 Codex 뭘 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코드 몇 줄 만들어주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Codex는 이제 코드 작성부터 버그 수정, 테스트 실행, codebase에 대한 질문 응답까지 하나의 에이전트처럼 모든 개발 업무를 처리합니다. 심지어 각 작업은 클라우드 샌드박스 환경에서 독립적으로 실행됩니다. 즉, 여러분의 실제 개발 환경과 거의 흡사하게 작동하죠. 작업 시간도 빠릅니다. 1분에서 30분이면 하나의 기능을 끝내는 속도. 이미 많은 프로 개발자들이 Codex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단순히 하나의 도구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픈AI는 이 Codex를 팀, 기업, 교육기관, 나아가 모든 개발자 생태계에 확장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한 챗봇이 아닙니다. AI가 직접 기능을 만들고 문제를 해결하며 심지어 개발자에게 질문을 받는 시대가 왔습니다. 게다가 함께 발표된 GPT 4.1 모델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 GPT-4보다 코딩 성능, 명령 이해력, 작문 처리 능력이 모두 향상됐고 처리 속도와 비용도 더 낮아졌습니다. 이제 AI는 느리고 복잡한 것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작동하고 실무에 바로 적용되는 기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오픈AI는 이 Codex를 시작으로 완전히 자율적인 AI 개발 에이전트 생태계를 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즉, 여러분이 직접 코드를 짜지 않아도 AI가 기획, 개발, 수정, 배포까지 알아서 처리하는 완전한 자동화 시대가 코앞에 다가온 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AI가 이제 코드를 짜고 개발자의 역할까지 대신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준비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Codex AI의 등장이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도 함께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GPT-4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달라졌는지 정리해두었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최신 AI 트렌드를 더 많이 소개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